오늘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사 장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성도님들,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참 신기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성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일입니다. 첫 번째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 심판을 받게 되었다. 이 말을 솔직히 누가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난 태어나서 열심히 사는데, 내 나름대로 열심히 양심껏 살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그런 나를 죄인이라고 말한다는 걸 누가 믿을 수 있으며 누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냥 교도소에 있는 죄인들은 인정하겠죠. 그 중에도 인정하지 않고 억울하다고 말하는 사람 있겠지만 세상이 보기에도 너는 죄인이야. 그리고 교도소에 들어가 있으니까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러면 아, 그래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는 죄가 많지요. 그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처럼 그렇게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데 당신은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누가 믿겠습니까? 누가 또 달가워하며 누가 좋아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성경은 복음을 증거하기 전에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참 늘 생각해보고 그 복음이 뭘 의미하는지 늘 고민해보고 그런 마음으로 설교도 듣고 또 성경도 읽어볼 필요가 사실은 있습니다. 이게 뭐 지식적으로 다 안다고 알아지는 것도 아니고 내 속에서 그것이 동의가 되고 깨달아져야 되니까요. 그래서 참 어려운 얘기지만 일하시면서도 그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왜, 왜 나보러 죄인이라고 그럴까? 그냥 내가 조금씩 실수한 건 있겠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지옥에 영원히 가야 될 정도인가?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율법이 있는 사람은 율법 때문에 심판을 받고 율법이 없는 사람은 양심이 그 사람에게 율법이 되어 망하고 심판받는다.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서에서 복음을 전할 때 무턱대고 그냥 다 믿어, 그냥 믿으면 다 의롭게 돼, 이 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하기 전에 꼭 사도 바울은 죄를 얘기해요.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근데 그 죄인이 그냥 너 죄야, 교도소 오 년 가서 오 년 갔다가 나오면 죄가 해결되잖아요. 그러면 끝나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은 죄라고 하는 게 어, 그럼 나 뭐 교도소에 안 들어가면 매 한 다섯 대 맞으면 해결되고 그러면 될 텐데, 성경에서 너 죄인이야 그렇게 말하고 그 죄인이 어떤 상태냐면 영원히 심판을 받아야 돼. 이런 상태로 성경이 우리 인간을 그렇게 진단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참 이거 믿는 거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하겠다. 저는 설교하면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도 뭐 설교하는 저도 제가 죄인이란 사실에 대해서 정말 생각하고 묵상하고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과정이지, 정말로 제가 정말로 죄인입니다. 저는 완전한 죄인입니다. 제 마음속에 이런 믿음이 있을까? 어, 참, 예. 그래서 알아가는 거예요. 내가 죄인인 것도 알아가고 내가 의인 된 것이 어떤 의미인지도 알아가고. 그래서 복음은 여러분 지식적으로 그냥 뭘 들어서 동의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깊이와 그 넓이와 그 높이와 그 길이를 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또 이제 그렇게 어, 왜 우리 인간이 죄인인가 어, 그 부분을 말씀하시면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다. 율법을 뭐 지키고 뭐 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그게 복음의 선언입니다. 그래야지만이 예수님의 필요성을 이제 받아들이게 되니까요. 율법 외에 하나님의 또 다른 의, 한 의가 나온 것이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는 사람은 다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 그 공로를 의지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게 없다. 여기서 자랑이라는 말은 우리의 의를 드러낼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우리의 의를 쌓고 쌓고 쌓아서 내 의가 너의 의보다는 낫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참 사실은 안 맞는 말이죠. 근데 우리는 늘 그걸 붙들고 살죠. 우리가 복음을 완전히 안다 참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알아가는 과정이죠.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아, 유대인들이 지금 로마서에도 유대의 율법주의가 들어와서 계속 그렇게 율법을 주장하고 사람의 의를 주장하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니 아, 바울이 아브라함을 예로 듭니다. 왜 아브라함을 예로 들었을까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꼼빡 죽는 아브라함 아닙니까? 믿음의 조상이고 이스라엘의 조상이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예를 드는 거예요. 너희가 그렇게 좋아하는 아브라함을 봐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구원받은 것이 행위로냐 믿음으로냐, 그 논증을 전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믿음으로, 행함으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지 않느냐, 이 절 삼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로움을 받았다는 표현은 창세기 십오 장에 처음 등장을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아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출발을 했어요. 십이 장에. 그리고 십이 장에서 그렇게 출발은 했는데 어, 믿음으로 의롭게 받았다는 표현은 십오 장에 처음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한번 가만히 이렇게 한번 보시면요, 십오 장에 아브라함이 믿어서 의롭게 된다는 그 전에 어떤 사건들이 있었냐면 십이 장에 어, 하나님이 부르신 걸 따랐어요. 출발했어요. 그리고 십이 장 후반절에 어떤 일이 기록되냐면 하나님께서 사실 아브라함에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불렀다 이렇게 표현하지만 사실은 가나안 땅으로 부르셨잖아요. 가나안 땅으로. 그래서 가나안 땅에 불렀는데 십이 장 후반부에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냐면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기근이 들어서 애굽으로 피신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긴 믿었어요. 그, 신뢰하고 떠났어요. 근데 그 믿음이 완전치 않아요. 그래서 행위가 엉망이에요. 출발은 했는데 엉뚱한 곳으로 갔어요. 애굽으로 갔어요. 거기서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속이고 이렇게 다른 남자에게 빼앗기는 그런 일이 십이 장 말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거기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내치지 않고 오히려 재산을 불려주시는, 아브라함을 죄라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그 땅의 왕이 책망을 받는 일이 벌어지죠. 그리고 십삼 장으로 넘어오면 아브라함과 롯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것, 이것도 제가 한번 몇 년간 말씀드린 것 같은데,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을 지금 약속으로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아브라함이 인심을 써요. 뭐라고 인심을 쓰냐면 롯에게, 야, 너가, 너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이게 요단강을 기준으로 지금 하는 얘기거든요. 결국은 롯이, 롯이 요단강 동편을 선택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참 보기 좋았거든요. 다행이죠. 만약에 롯이 요단 서편을 선택했으면 어떨, 어쩔 뻔했어요. 가나안 땅을 선택했으면 어쩔 뻔했냐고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한 말이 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벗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 드리려고 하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긴 믿었는데 그 믿음의 실체가, 행위가 아직 형편없어요. 형편없다고요. 믿긴 믿었는데 그 믿음의 행위가 전혀 나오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십오 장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도대체 뭘 믿는지 본인도 헷갈리고, 가나안 땅과 후손에 대한 약속, 땅과 후손에 대한 약속, 이 두 가지가 여러분 나라가 이루어지려면 주권과 땅과 국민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브라함을 한 민족의 조상으로 하나님이 지금 부르시는 건데, 주권이야 하나님이 주시는 되고 땅과 후손이 제일 중요한 문제인데, 그 땅은 가나안 땅이고 후손은 이삭인데, 자기 아내도 그냥 다른 남자에게, 땅도 그냥 룻에게 너 선택해. 먼저 선택권을 줘버리고. 그러니까 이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실체가 없어요. 뭘 믿는지 본인도 좀 헷갈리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오 장에 이제 아브라함에게 등장하셔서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하늘의 무별을 바라보라. 내가 너의 후손을 이렇게 해줄게. 그리고 가나안 땅도 약속을 또 하시고. 아브라함이 그때서야 그걸 믿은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때서야 그게 진짜로 믿어진 거예요. 물론 그 뒤에도 실수를 하긴 하지만 훨씬 나아진 거죠. 이제 아, 내가 뭘 믿어야 되는지는 확실히 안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걸 믿으니까, 그 믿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의 믿음으로 딱 들어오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그것을 의로 여겼다, 의로 여겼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런 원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또 똑같습니다. 복음을 다 듣지요. 그리고 교회도 출석하고 예배도 드립니다. 참 선한 일입니다. 그건 마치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난 것과 같은 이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떠나서 예, 교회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듣고 또 좋은 이야기도 듣고 또 좋은 분들과 교제도 하고 우리가 그렇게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복음이 내 마음속에 부딪히지 않습니다. 내가 아직 죄인이라는 것이 그렇게 그닥 와닿지가 않아요. 이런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아들까지 내어주셨다는 게 도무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서 그 복음이 믿어지는 단계가 오는 것이죠. 그 복음이 마음에서 아, 그렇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물론 그것도 완벽하지 않아요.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이 완벽치 않은 것처럼 그것도 완전하지 않죠. 그러나 그 복음을 깨닫는 그 시점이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 정말 제가 죄인이군요. 제가 하나님의 아, 은혜로 사는 거군요. 이 고백을 하게 돼요. 그 시점에서 저는 구원이 이루어진다 생각됩니다. 우리가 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십오 장으로, 그리고 창세기 이십 장으로 가면 이제 이삭을 바칠 수 있는 그런 믿음까지도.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쭉 가는 것입니다. 로마서에 보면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다음에 의롭다 하시고, 이게 과정이 그렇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전형적인 그 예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시점이, 말씀을 진실로 믿는 시점에 어떤 마음의 고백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그걸 의로 여기셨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구원은 창세기 십이 장부터 작업이 시작된 거죠. 확인이 십오 장에서 된 거죠. 우리의 믿음도 그렇게 그런 과정을 통해 무르익어가고 깊어져 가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 성도님들, 아, 내 믿음, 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느 시점에서 믿고 있는지 한번 이렇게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더 담대히 그 복음을 붙들 수 있도록 주님 제게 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 복입니까? 이것이 믿어지는 복임, 이것이 믿어지는 것이 복입니다. 오늘 말씀 후반절에 이 사도 바울이 그래요. 뭐가 진짜 복인 줄 아냐? 하면서 일한 사람에게 어떤 돈을 주면 그건 임금이잖아요. 임금. 일한 만큼 보수, 보수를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 뭐가 고맙겠어요? 내가 일한 것만큼 받은 건데. 근데 일하지도 않았는데 보수를 받으면 어떻게 돼요? 감격하죠. 감격하죠. 그리고 그렇게 좋으신 주인인 걸 알게 되면 또 기쁨으로 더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복음이 마치 그와 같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브라함의 행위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의 행위가 나타나지 않는 시점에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아브라함을 다듬어 가시고 믿게 하셔서 그 믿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그를 의롭다고 하시는 그 은혜, 우리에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무슨 행위를 많이 쌓아가지고 하나님이 됐다 이런 게 아니라요, 우리의 마음속을 살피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서 아, 주님 정말로 그렇군요. 제가 죄인이군요. 제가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정말 진심으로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에게는 의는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의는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것을 두고 뭐 행위로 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마음으로 깨닫고 믿고 고백한 거잖아요. 진심으로 고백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행위의 열매가 맺혀지는 거죠. 그것도 사람에 따라 시간이 좀 다르긴 하겠지만 중요한 것은 마음으로 그렇게 믿었다. 이게 복이다. 믿어지는 게 복이다. 그렇게 믿음으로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이게 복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시편 삼십이 편을 통해서 주께서 죄를 주로 주, 주님께로부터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 주님이 그 사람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참 복이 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면 우리의 모든 죄는 하나님 앞에 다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변호하시거든요. 다 대가를 지불해 버리셨거든요. 황 목사가 지은 죄 내가 다 페이할게요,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돼버렸거든요. 우리 집사님들이 지은 모든 죄, 예수님께서 내가 우리 김 집사의 죄를 다 페이할게요. 내 피로 다 페이할게요. 죄 없다고 해주세요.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죄가 다 사해진 거예요. 이거보다 더 큰 복은 없다. 이것이 믿어지고 이것이 고백되고 그래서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것보다 큰 복은 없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을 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뭐라고 말해도 세상이 뭐라고 우리를 흔들어도 또 세상이 불안하고 염려가 돼도 이 믿음의 고백이 있으면 저와 여러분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환경이 어렵고 내 마음의 상처가 끝없이 일어나도요, 이 죄, 죄 용서받은 이 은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믿음, 이거 하나면 저희는 건너갈 수 있어요. 홍해도 그렇게 갈라졌고요. 광야도 그렇게 뚫어졌고요. 그게 성경의 증언입니다. 오늘 또 이 믿음 붙들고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이겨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고 저에게 함께 하시고 또 이 땅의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반드시 이깁니다. 오늘 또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합니다. 저희의 행동과 저희의 삶은 늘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행동 자체에 우리의 인생의 승부를 걸지 않고 우리의 마음, 믿음에 하나님의 복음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고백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완전한 죄인인 저를, 심판이 기다릴 수밖에 없는 저를 하나님 믿게 하셔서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 각 사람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 예배하고 하나님 사랑 의지하며 하루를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나의 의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의를 자랑하는 자로 오늘 또 살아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손으로 하는 일에 하나님의 복을 주셔서 오늘 하루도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의 삶이 사라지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이 모든 세상의 위험함과 흉흉함으로부터 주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